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10월 22일 수요일, 오늘은 간단하게 또 세 품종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앞에 한번 올렸던 건데 오늘 뭐 재탕으로 조금 저렴하게 해가지고 한번 등재해 볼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쏙 드시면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백록 두 분이고 번개가 전진 한 촉입니다. 자, 잘 살펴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1번은 백록입니다. 백록 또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잘 배양하신 백록입니다. 또 이렇게 뿌리도 뭐 전체적으로 넉넉합니다. 백록은 또 작품된 것들은 지금 굉장히 비싸요. 비싼데 또 이거는 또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또 시종자입니다. 이렇게 보시고 신화도 이렇게 또 한 개 더 올라오고 있고 뒤에 백발부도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사이즈는 작습니다. 한 6cm 정도 됩니다. 촉수는 3촉이고 백록 3촉 6cm, 이거 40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40만원에 또 입양하셔가지고 예쁘게 만들어 놓으면은 또 분산해서 다시 재구매하러 갑니다. 자, 백록 3촉 가격은 40만원입니다. 잘 살펴보시고 아주 예쁩니다. 짱짱하게 키운 거기 때문에 안심하고 키우셔도 됩니다. 2번 또 백록입니다.
감사합니다.
2번 백록인데 조금 뿌리가 조금 아쉽게도 요 두 가닥입니다. 작은 뿌리 생각좀 사락 하나 내려가 있고 긴 뿌리를 하나 내려가 있습니다. 철사로 꽁꽁 이렇게 묶어놨습니다. 요 또 우리 강릉에 소장관님이 배양하시던 건데 또 시종자로 이렇게 하나 내려줬네요. 그래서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됩니다. 18만원에 또 한번 배양하실 구독자님 계시면은 또 한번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저렴하게 20만원 알로대 요런 백록 구하기가 잘 힘듭니다. 높은 산에서 오늘 특별히 가격을 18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백록 시종자, 이렇게 작습니다. 6cm 정도 되고 촉수는 두 촉입니다. 뿌리는 한 가닥에 또 하나 둘 생좀 살아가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또 18만원에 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볼 테니까 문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3번.
감사합니다.
3번은
번개 무지입니다. 번개 무지 전진 한 촉을 이렇게 떼놨는 거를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. 얼마 전에 조금 단가 올려 가지고 판매를 했는데 안 팔려서 또 오늘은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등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성기는 살짝살짝 있어 보이는데 무늬는 지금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. 다 이거 번개 원종을 들고 나오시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. 또 중투로 딱 터지면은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. 자, 번개 무지 전진 한 촉, 사이즈는 13에 07, 가격은 25만원입니다. 25만원에 또 시종자 입양하셔가지고 또 잘 한번 배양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뻥 터질 날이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오늘 또 간단하게 또 세 품종만 한번 등재해보고 또 출장을 갑니다. 요 택배는 내일 발송됩니다. 오늘은 조금 바빠가지고 택배 발송이 안되고 내일 발송되니까 그렇게 아시기 바랍니다. 자, 백록 2개, 번개 하나. 자, 문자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